아, 그 도끼 사도 괜찮. 팔아도 돼 지금.
네. 예전에 안 됐다.
지금 이거 30초로 패치해줘가지고 이거 게임 시작하고 30초 동안 대 팔 수 있게 패치해줬잖아. 바로 처리됐지.
타이니를 가다. 아, 이거 간다.
이거 그거네. 마르시 오프네.
마르시 파밍 느려가지고 내가
마르시는 파밍이 진짜 느렸어.
순식간에 기대기.
해주고.
잡자.
나이스.
좋아. 일단 근데 얘 그 권능이 나는 개인적으로 권능이 좀 더 좋은 것 같아.
어?
멘트가.
나
top 거덜내는 중.
나 나무까지 왜 샀지? 가봉이 밑에 왔거든? 나 그냥
안 쓰네? 방어막. 포탑 방어를 왜 안 쓰지?
어, 뭐야?
그러면 내가 타깃인가?
8분인데 왜 싸워?
맞네.
너야.
얘 다 위에 있네.
너 죽었어. 어?
로션을 먹었네?
이게 먹어지나?
힐링 와드 깔고 한 것 같아.
아,
이게
이거 와드 쌓이기 전에 죽여야 돼.
그냥 궁 써 박아버릴까?
졸라 잘 밀어. <laughs> 씨.
데미지 몰랐던
그냥 쭉 밀어버리죠.
디디 나와가지고.
떡 때밀 때 어떻게 해야?
위에 있을 것
조까 밀 거야 그냥.
에라이 모르겠다.
다 밀었다.
같아.
아, 왜 내 옆에 자꾸 있으세요?
마르실로와 법집 가야 될 것 같다.
빠지죠.
니 죽었어?
오, 잘 구했어. 세이브 잘했어. 이 와드 바꿔 싸워야 되네.
뭐야.
아크워든 잘랐고.
찐이야.
아, 그거 같아.
마르시다.
나는 그쪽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왠지 뒤에.
너가 뒤에 있어도
우리는 타워 밀기만 집중해도 돼.
없어, 쟤네 이제.
이렇게. 니 혼자 미세요.
쟤네 시 없는 거 같아.
원래 인생은 가혹한 법. 캐리 몇 번 없으면 방으로 방으로 뱉어줘. 어?
궁을
한 대 때리면 깨지겠다. shard가 안 나와.
이거 W 때문에.
아크워든 나왔다.
이거 W.
제가 왜
뭐야?
이거 W.
뭐지? 찾았다.
Shard 아무나 먹어.
아, 근데 나는 있어.
난 없는데.
오케이.
아, 가도 되나?
아, 왜 내 옆에 있었을까?
잡았.
아, 그게 내가 던져진.
아, 미스 뜨네.
저거 깔아가지고.
아, 이거 깔아가지고 잊었다.
저기 CC 너무 많아.
와드 좀 지워주십시오. 실례합니다.
나 죽는다, 이거.
어? 공 뺐으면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어.
근데 이제 1인 상태가.
어,
데미지가 서폿이 필요해요.
아,
근데 나 계속 써지는 로보타 슬로우랑
여기서
데미지가
빠져버렸.
잠깐만.
아, 왜 안 죽여지냐, 저거.
이게 왜 지나갔어?
안 걸어졌네.
부수고 빠져, 부수고 빠져, 빠져.
그냥 이거 한번 치고 갈게.
튀겼어.
어? 어.
나.
그냥
저거 상태 저항 안 돼가지고. 어?
나 궁 없는디.
얘네, 여기 시야 있나 본데?
아이고. 뭐, 걔네 정글이니까 있지 않을까요?
빼자, 빼자, 빼자. 빼자, 빼자. 쉬어.
치즈, 너 니가 먹어.
씨, 나 없는데, 씨.
타이니 여기 있네. 아, 저거 맞다.
말고, 회피. 저 근접 공격에도 회피가 뜨는 게 말이 되냐?
무섭다.
인간적으로?
말이야. 진짜 말이야. 아직 걸면 안 돼.
저거 슬로우, 씨발. 1점, 거점 1위.
어? 나 밀었어.
다들 이렇게.
여기 가죠. 밑에 가죠.
제가 혼자 가서 밀어야 돼. 근데 타이니 체력 봐봐. 미쳤어.
아니,
그럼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하자.
저 뒤에 빠져있어.
해제, 해제.
어떻게 돼?
아씨.
이겼어.
아, 나 스턴 먹었어.
아, 아파, 아파.
파이프 있어.
나이스.
근데? <laughs> 맹독사 진짜 하나도 안 보였어.
자봉이 덤보했다. 자봉이 덤보했다. 생각해야 돼. 쟤 궁은 없어. 저거 아가님이야?
아, 깜짝이야.
어, 독이 범벅이 됐어.
어? 이거 밀 것 같은데?
하지 마, 돌아가지 마.
이거 밀어. 스론.
잡았다. 맹독사 동부.
여기서 궁 없으면 쓰레기야.
하고, 어, 밀자, 밀자. 오,
아, 잠깐만. 고용 궁 맞은 상태에서 저걸.
길 안 돌아와.
아, 진짜.
어?
빠져, 빠져요, 빠져요.
졸라 씨발.
아, 나한테 오네.
타이니 어떻게 피를 채울 수단이 없나?
어, 나는 튀었어.
왜 이렇게 딱딱해, 내가? 안 죽는데.
포탑 치면 될 것 같아.
야, 아무도 안 죽는데? 야, 우리 아무도 안 죽어. 어, 어,
집 안 가도 될 뻔했.
아,
타이니 이것도 죽었어.
아가님도 들어있거든, 이번 거에.
나 아가님 없는데.
아가님 천성이.
야, 할게, 할게.
오케이.
<laughs>
아!
와, 씨? 저거 엄청
지금부터 서로를 죽여라. 씨발 creep 졸라 많아.
아, 깔끔했다. 깔끔했어.
사실 creep이 방금 딜의 한 10%는 지분이 있다.